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콘사이어 채널에 올라온 제품 정보와 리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뷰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콘돔 사는 여자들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제가 애정하는 브랜드죠. 라이프스타일의 제로 진초박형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제로 극초박형을 리뷰했었는데요. 겉보기만 봐서는 구별이 좀 어렵지만 아마도 더 얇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0.03mm대인 걸 보니 일단 라텍스 콘돔인 건 거의 확실해 보이네요. 진짜 얇게 해서 차이가 많이 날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입은 일반형 콘돔입니다. 제로 진초박형은 라텍스 콘돔입니다. 라텍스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윤활제로는 실리콘 오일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폭은 52mm로 보통 사이즈 콘돔입니다. 윤활제를 제거하기 전 무게는 2.23, 2.26g이었습니다. 윤활제를 모두 제거하고 측정한 무게는 1.58, 1.59g으로 윤활제는 평균 660mg이 들어있었습니다. 윤활제양이 평균 685mg 들어있는 극초박형과 큰 차이가 없는 수치였습니다. 두께는 각각 0.037, 0.036으로 평균 0.037mm였습니다. 두께도 극초박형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번에 리뷰한 제로 진초박형은 극초박형에 비해 두께가 얇긴 했습니다. 그러나 그 차이가 수치로 두드러지게 나타나진 않았어요. 아마 기존 제로 극초박형에 비교해서 평균적인 두께가 조금 얇은 형태로 리뉴얼되어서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가격적인 차이가 크지도 않은데요. 윤활제 양과 두께 모두 평균 콘돔과 비교했을 때 우수한 스펙이라서 그런지 저는 사용할 때 불편함은 없었고 그렇다고 극초박형과 큰 차이를 느끼지도 못했어요. 두께가 얇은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제로 진초박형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원재료가 패키지에 쓰여져 있지 않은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물론 대부분 라텍스 콘돔일 거라고 예상하지만 아무래도 소비자의 안전과 관련이 있는 부분이니 원재료나 주의사항은 패키지 바깥쪽에 적어놓는 것이 좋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은 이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로 플레지스트와 유리클리 사이트에 모두 나와 있으니까요. 유리클리에서 제품을 구매하신 후 플레지스트에서 구매하신 제품을 다른 제품과 비교해보세요. 문의 있으시면 유리클리의 Q&A 게시판이나 유튜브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